오늘의 톱뉴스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울 왕이 자신의 SNS 계정에서 다윗을 공식적으로 unfollow했다는 소식에 왕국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기자.
네, 기브아 왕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언팔 소식이 전해진 후 냉랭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며칠 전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직후 SNS에서 시작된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라는 해시태그가 발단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더 큰 논란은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 바로 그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다는 점이죠.
그렇습니다. 그 좋아요 하나가 이번 갈등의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분노한 사울 왕은 잠시 질투 아님 다윗 요즘 나대 라는 글을 올렸다가 삭제하는 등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재 왕궁 관계자들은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한편 논란의 중심에선 다윗은 자신의 SNS에 저는 수금만 연주했을 뿐입니다 라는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분, 나는 그분의 종이라는 해시태그를 덧붙여 자신의 입장을 간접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이사무엘 기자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단순한 SNS 다툼이 아닌 영적 언팔 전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좋아요는 사라질 수 있고 unfollow는 쉽게 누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치 않는 것은 하나님은 사람의 관계가 아니라 그 중심의 마음을 보신다는 점입니다. 오늘의 핫이슈였습니다.